박용진 전 의원도 만났거든요.
네.
그럼 이러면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김경수 전 지사 이야기는 왜 지난번에 이 공천할 때 친문 다 죽였냐 이거잖아요.
네.
비명행사, 친명행제.
네.
이게 만난 걸로 해결이 되는 거지. 그리고 박용진 전 의원의 경우에는 경선까지 참여하는데 경선 룰도 바뀌지 않았나요 그때?
그렇죠. 바뀌었죠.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네 번이나 뭐, 예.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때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 눈에는 박용진 무조건 공천 안 주는 쪽으로 경선 룰 정하기 뭐 이런 거 경쟁하듯이 보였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만나면 해결이 되는 겁니까?
아니 뭐 본인 근데 박용진 의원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뭐 오늘 아침에 어디지? 어느 라디오 방송 나오셔가지고 인터뷰 하셨더라고요, 박용진 의원.
예.
본인이 용서를 했던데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궁금해요. 뭔가
<laughs> 이제 그 무서움에 무릎을 꿇은 거죠. 예. 아 그게 이재명 대표의 본 모습이에요. 아니 나중에 미안하다 할 거 왜 그때 미안한 짓을 해요? 미안한 짓을 안 했으면 됐지. 그것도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물론 박용진 의원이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계파 자체가 없고 약간 혼자 정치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그렇다고 찍어낼 만큼 뭐 그렇게 이재명 대표에서 비판을 한 것인지, 그러면 대통령 경선할 때, 전당대회 경선할 때 그런 비판하는 경쟁자의 쓴소리도 못 참겠다는 거잖아요. 그걸 그렇게 정말 네 번이나, 그것도 한두 번이면 정봉주 의원이 그냥 이렇게 탈락이 됐으면 그 다음은 어찌 보면 박용진 의원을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원래 그 지역구 의원이었으니까.
근데 저는 무섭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정봉주 전 의원은 최고위원 도전할 때도
그러니까요. 근데 실상 그런 정봉주 의원은 그때 당시면 국회의원 선거 때마다 친명팔이하고 그랬었었는데 결국 전당대회 때는 본색이 드러나셨는지 오히려 그때 또 수박 소리를 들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뭐 어떤 가치로 움직이는 뭐 수박 논쟁이 아니라 한마디로 이재명 대표에게 쓴소리라거나 이재명 대표의 반기를 든 사람들은 다 수박이라고 해가지고 한마디로 저는 홍위병하고 다르지 않다고 보거든요.
예.
중국의 홍위병하고 똑같다. 이렇게 낙인 찍고 공격하고 쫓아내고.
네.
근데 뭐 저는 박용진 의원은 그냥 그 무서움에 한번 저는 그냥 무릎을 꿇었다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김경수 전 지사는 저는 지금 어차피 대권 경쟁을 해도 본인이 소용없다는 거 아니까 오히려 우회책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닐까.
예. 우회책요 뭡니까?
예. 그러니까 어떤 대권보다는 당권에 조금 더 대선 이후에 어떤 당에 있어서의 본인의 어떤 당권 부분인지 이런 걸 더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경수 전 지사는 지금의 이재명 초일극 체제가 그리 오래 가지는 못할 것이다.
그럴 수도 있죠.
그 다음은 친문의 적자인 내가 당권을 쥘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본다는 거죠.
네. 아니 만약에 조기 대선이 열렸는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그래도 당에서 나가는 것이고, 뭐 이재명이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아예 영원히 없어지는 것이니까 그 뒤를 보고 있는 건데, 지금 자체는 조금 뭐 민주당 내에서 워낙 굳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본인 역량으로도 굉장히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잠깐만요. 지금 속보 들어왔습니다. 문화일보 내용입니다. 박용진 전 의원 이재명과 서울시장 얘기 아직 정한 거 없다. 아니면 아니라고 할 텐데.
얘기는 했단 얘기네요. 얘기는 했는데 내가 아직 그걸 확답은 안 했다. 이런 내용 같은데요. 박용진 의원 뉘앙스를 보니까.
잠깐만요. 이거 복잡해집니다. 지금 서울시장을 노리는 사람은 김민석 의원도 지금 수석 최고위원이죠.
그렇죠. 김민석 의원이 노리고 있죠.
김민석 의원도 노리고 지금 헌법재판소 가서 고생하는 정청래 의원도 민주당 내부에서는 노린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정청래 의원. 이러면 박용진 의원이 될 수도 있죠. 아무 의미 없습니다. 평소에 어떻게 하는 건 이재명 대표가 누구에게 낙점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이제 또 파면하겠죠. 그러면 개딸들은 또 박용진이 또 수박이 아니게 되는 거겠죠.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오히려. 그러니까 뭐 박용진 의원에 대해서 무슨 말씀, 서울시장 얘기 저는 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야,
예, 충분히. 예.
네,
뭐 이재명 대표가 그 정도로 조금 미안한, 뭐 오늘 박용진 의원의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마음이 많이 풀어졌더라고요.
예, 하하, 그 마음이 풀어진 가장 큰 이유가 서울시장일까요?
나 같으면 얼굴도 안 볼 것 같은데. 아, 서울시장인가 보네. 예, 그럴 수도 있죠.
아직 정한 거 없다.
예.
풀어진 박용진 서울시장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과 서울시장 얘기 물음표하면 아직 정한 거 없다가 아니라 진짜 말이 없었으면 그런 말 한 사실이 없다라고 했겠지.
약간 퉁명스럽게 짜증을 내면서 그런 건 몰라요 했을 텐데.
예. 그렇죠. 근데 그 정한 게 없다는 것은 말은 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만 두 손으로 부여잡고 있는 박용진 전 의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박용진 의원이 오늘 아침 오늘 그 CBS 뉴스쇼에서 그래서 좀 들으면서 조금 만나고 왔더니 마음이 많이 풀어졌구나 했는데, 아, 이런 얘기가 있었나 보네요.
예.
서울시장 얘기가.
네.
예. 그러면 뭐, 예.
정치권 지금 복잡해집니다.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요새 정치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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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박용진이 워낙 당하니까 자기도 뭐 시켜준다고 하면 열심히 받아야 되겠다 이 생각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네.
예.
하하, 여러분들이 지금 한 뉴스도 한 부분도 놓쳐서는 안 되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튜브 뉴스 엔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뉴스 엔진입니다.
네.
네. 자, 또 하나 뉴스가 들어왔는데 설 변호사님, 윤 구속의 대가 야당이 공수처 수건을 풀어줄 법안을 냈다. 뭡니까?
그러니까 공수처를 지금의 공수처가 아니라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개정안을 낸 건 전현희 의원이 낸 거잖아요.
예.
이 부분 관련해서 공수처 인원도 늘리고 2배로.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공수처의 독자적 예산 편성권 이걸 준다는 얘기거든요.
완전히 이 소식을 듣고 공수처는 환호를 지르겠네요.
그러죠. 일단 기관의 숙원 사업이었잖아요. 근데 이걸 민주당에서 들어준다는 것이니까 아 그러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 어찌됐든 간에 체포하고 그다음에 구속영장까지 발부를 받았으니까 거기에 대한 보훈인가 보다 라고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보면 저는 이걸 저는 그렇게 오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비일학이에요. 굳이 이걸 지금 할 건 아니잖아요. 굳이 지금 발의할 게 아니라 대선 끝나고 해도 상관이 없는 건데 지금 뭐 공수처가 뭐 지금 중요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수사를 못 하고 있는 건데 저는 오히려 이런 전현희 의원이 그냥 충성 경쟁, 충성심?
네.
지금 전현희 의원도 제가 알기로는 서울시장 생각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하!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지금 서울시장 후보만 한 20명 되는 겁니까?
<laughs>
자, 우리 설 변호사가 어려운 한자를 이야기했습니다.
네.
오비일학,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네.
네.
지금 저는 잘못했다고 봅니다. 이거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말이 많아요. 예, 전현희 의원이 이 공수처법 개정안을 발의를 한 거 보고 아니 이걸 지금 얘기할 게 뭐가 있냐. 그리고 민주당이 공수처 없앤다니까요. 제가 봤을 때 민주당이 공수처 없앱니다. 만약에 민주당이 정권을 잡잖아요. 그러면 공수처가 뭐 하라는 곳이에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그럼 수사하면 뭐 하죠? 공수처 없애겠죠. 폐지하겠죠. 제가 볼 때 공수처를 만든 것도 민주당이지만 공수처를 없애는 것도 민주당이 없앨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예. 검찰은 아마 휘어잡으려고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설 변호사도 조금 주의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지금 공수처가 이런 법안이 있으면 하늘을 또 기세가 찌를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바깥에 또 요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공수처는 뭐 제가 수사를 못 받아요.
네. 네.
수사권이 없습니다.
바꾸면 되니까요.
왜냐하면 고위직이 아니라서.
네.
<laughs> 개정하면 되니까.
하루 고위직으로 올려놓고.
<laughs>
자, 여하튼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